음란물이 우리 뇌에 미치는 영향. 중독성. 음란물은 일부 사람들에게 중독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중독성은 계속해서 음란물을 찾아보고 싶은 욕구와 음란물을 통해 얻는 쾌감에 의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중독성은 뇌의 동정신적 보상 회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부정적인 영향. 음란물은 성적인 상상력을 자극하고 과도한 음란물의 시청은 현실 세계와의 연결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는 현실에서 사회적, 감정적, 성적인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성욕 조절의 문제. 음란물 시청은 성욕 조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지나친 음란물의 시청은 성욕을 지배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고 현실적인 성적 관계와의 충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자아 존중감 저하. 음란물은 일부 사람들에게 자아 존중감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. 비교적 완벽한 외모나 성적 퍼포먼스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와 비교하여 자신을 불충분하게 느끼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대인 관계의 영향. 음란물의 과도한 시청은 사회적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음란물에 대한 과도한 의존은 현실적인 대인 관계에 대한 충족감을 약화시킬 수 있으며 성적인 불만족이나 소외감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.